이 오메가3 지방산을 채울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은데요. 잘못된 정보입니다. 오메가3 보충제를 대체할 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치약사.
오늘도 같이 건강해집시다. 안녕하세요. 가치약사입니다. 오늘은 오메가3 지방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오메가3 지방산은 우리 몸에 많이 존재하는 지방산 중에 하나로 필수 지방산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몸이 스스로 합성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꼭 섭취해주라, 이런 의미에서 필수라는 글자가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메가3 지방산을 견과류만으로도 채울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은데요. 진짜일까요? 오늘과 저와 함께 같이 건강한 정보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도록 합시다. 오메가3 지방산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ALA라고 줄여서 부르는 알파리놀렌산과 EPA, DHA가 있습니다. 이 지방산들은 우리 세포막을 유연하게 해줘가지고요. 세포 내외로 수송이 잘 이루어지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또 혈액 중에서 콜레스테롤이 깨끗하게 정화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세포가 유해산소에 공격받지 못하게 항산화 작용까지 해줍니다. 그런데 견과류가 오메가3 보충제를 대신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까요? 그건 잘못된 정보입니다. 대표적인 견과류인 아몬드로 한번 알아볼게요. 아몬드 100g에 오메가3 지방산은 50mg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메가3 지방산 하루 권장 섭취량은 최대 2000mg인데요. 이 수치를 만족하려면 무려 4kg의 아몬드를 섭취해야 충족이 가능합니다. 다른 견과류들도 대부분 아몬드와 비슷한 수치의 오메가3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견과류로 오메가3 보충제를 대체할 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안 드시는 것보다는 드시는 편이 훨씬 낫다고 생각은 하지만 기억력 개선이나 집중력을 올리시려면 오메가3 지방산 중에서도 DHA의 함량이 높은 제품으로 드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치약사.
오메가3 지방산 중에서 DHA는 뇌에서는요, EPA보다는 50배 이상 더 많이 필요로 하고요. 그다음에 알파리놀렌산보다는 200배 이상 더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알파리놀렌산, EPA, DHA 중 하나를 보충하면은 서로서로 전환이 되면서 부족한 것이 채워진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알파리놀렌산은 EPA로 전환되는 비율이 5% 이내이고요. DHA로는 고작 1%뿐입니다. 쉽게 말해서 알파리놀렌산 100mg을 드셨을 때요, EPA로는 최대 5mg만 전환이 되고요. DHA는 1mg 정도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최종 단계에 있는 DHA를 충분히 얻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반면에 최종 단계에 있는 DHA가 풍부하게 공급이 된다면 알파리놀렌산이나 EPA를 DHA로 바꿔줄 필요가 없어져서요. 이 둘의 혈중 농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알파리놀렌산이나 EPA가 많이 든 제품보다는요, DHA 함량이 높은 제품으로 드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알파리놀렌산을 얻기 위해서 견과류를 드시는 것도 방법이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견과류는 너무나 많이 먹어야 하죠. 그리고 또 지방 함량이 높죠. 그래서 일일 섭취량을 다 채우려면 칼로리가 높아서 살이 찝니다. 그래서 하루에 28g을 넘기지 말라고 하는 이유도 이 때문이죠. 그래서 EPA 및 DHA가 함유된 제품을 고르시던지요. 아니면은 DHA가 100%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고르시는 편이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오메가3로 같이 건강해집시다. 가치로운 여러분, 복 받으세요.